그대여, 여기서 만족하라. 로마 제국 십육 대 황제이기도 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흠모하고 사숙했던 그리스의 장애인 철학자인 에픽테토스에게 어느 제자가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고 물었다. 에픽테토스 왈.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하여 속상해하지 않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해 원망하거나 슬퍼하지 않고 갖고 있는 것에 대해 만족할 줄 아는 것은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가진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가질 수 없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은 항상 즐겁다. 개인적, 정신적 쾌락의 추구를 인생의 최대 목표로 삼았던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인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다. 만족을 모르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다. 그가 세상의 지배자라 할지라도 마찬가지다. 못 가진 것에 대한 욕망으로 가진 것을 망치지 말라. 하지만 지금 가진 것이 한때는 바라기만 했던 것 중 하나였다는 것도 기억하라. 사려 깊고 아름다우며 정직하게 살기 위한 자신만의 원칙을 가진 사람은 행복하다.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면 그의 재산을 늘려주는 것보다 그의 욕망을 줄여주는 것이 더 낫다. 그리고 여기에 사색에 대해 한마디 덧붙인다. 제발 아무 생각 없이 살지 말라고 경고한다. 행복한 삶을 위해 필요한 조건 중 하나는 사색이다. 즉, 생각 좀 하면서 살라고 한다. 불안을 다스리는 데는 사색보다 더 좋은 처방은 없다. 삶이 이어지지 않는 죽음 이후에는 전혀 무서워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진정으로 이해한 사람에게는 삶 또한 무서워할 것이 전혀 없다고 말한다. 어떠한 쾌락도 그 자체로는 나쁘지 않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그 수단이 악의 씨앗이 된다. 참된 마음의 평화는 저급한 본능에 사로잡힌 대중들로부터 벗어남에 있다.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원망하지 마라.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적다 하여 상심하지 마라. 자신이 가진 것을 소중히 여겨라. 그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지금 갖고 있는 것마저 잃게 될 것이다. 한 비행사가 혼자 태평양 상공에서 떠돌다가 이십 일 만에야 육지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는 이번 위기를 통해 얻은 교훈이 무엇이었냐는 기자의 질문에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내가 얻은 가장 큰 교훈은 먹을 밥이 있고 마실 물이 있는 한 절대 지금의 생활을 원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낙관적인 사람은 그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 즐거움이란 무엇인가? 즐거움은 바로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만족할 줄 아는 것이다. 절대 질투하거나 시샘하지 마라. 아리스토텔레스가 학생들과 인생에 대해 토론하였다. 한 학생이 물었다. 선생님, 질투심이 많은 사람은 왜 늘 울적한가요? 그들을 괴롭히는 것은 자신의 실패뿐만 아니라 상대의 성공도 고통이기 때문이다. 질투심을 품은 사람은 이중의 고통을 받는다. 속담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하게 하라는 말이 있다.
남의 성공을 질투할 것이 아니라 평온한 마음으로 그들의 성공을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성공의 희열을 맛보고 있을 때 당신은 더욱 기가 죽어 분노하게 되고 심지어 그들을 해치려는 나쁜 마음까지 품게 되어 결국 자신의 소중한 것들마저 잃게 된다. 모든 사람들은 성공에 대한 욕망과 남을 이기고자 하는 충동을 갖고 있으며 이는 사회가 발전하는 동력이기도 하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수치심, 분노, 미움 등이 복잡하게 얽혀진 감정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질투다. 자신의 능력은 생각하지 않고 괜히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상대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질투하는 자들에 대해 사람들이 취하는 가장 어리석은 반응은 똑같이 헐뜯는 것으로 반격하는 것이다. 이는 상대와 똑같이 무모한 인간이 되는 것이다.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십팔 세기 영국의 대표적 낭만파 시인인 바이런 경은 이런 말을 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단식하지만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미소를 보낼 뿐이다. 이 미소의 의미는 그야말로 의미심장하다. 질투하는 사람에 대한 가장 좋은 보답은 바로 마음속으로 웃음을 짓는 것이다. 동시와 서시의 이야기는 역사상의 웃음거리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서시는 중국 역대 미인인 왕소군, 초선, 양옥환과 더불어 사 대 미인 중 한 명이다. 그녀는 춘추시대 월나라의 절세미인이었는데 걷는 모습이나 웃는 모습 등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은 어느 하나 백성들의 사랑을 받지 않는 것이 없었다. 늘 엷은 화장에 소박한 옷차림을 한 서시의 미모에 사람들은 감탄을 쏟아냈다. 서시의 집은 서쪽에 있었다. 동쪽에는 동시라는 여자가 살고 있었는데 생김새가 흉했을 뿐만 아니라 소양까지 없었다. 그는 서시의 미모를 질투했는데 사람들이 서시의 미모를 칭송할 때마다 속으로 흥, 뭐가 그리 대단하단 말이야? 난 서시보다 더 예뻐질 테야 하고 다짐했다. 그 후 동시는 서시를 모방하기 시작했다. 서시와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머리 모양을 했다. 누구도 그녀를 칭찬해주지 않았지만 동시는 여전히 서시에게 불복하고 있었다. 어느 날 동시가 장을 보러 갔다가 사람들이 모여있어 가까이 가보니 정말 아름답구나 하는 감탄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 사람들의 시선을 따라가 보니 서시가 지나가고 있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까지 온 서시는 인사를 했다. 이때 어떤 사람이 물었다. 서시, 어디로 가는 길이요? 가슴앓이 병이 도져서 약을 싸러 가는 길입니다. 서시는 이렇게 대답하며 이마를 약간 찌푸렸다. 가슴을 살짝 움켜쥐고 이마를 찌푸린 서시에게서 여성의 부드러움과 아름다움이 더욱 묻어났다. 그 모습에 동시도 그녀의 미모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 매력에 빠져 들어가고 있음을 느꼈다. 집에 돌아온 동시는 시장에서의 일을 떠올렸다. 사람들이 병에 걸려 가슴을 움켜쥐고 이마를 찌푸린 서시를 아름답다고 칭찬하는 것은 그녀의 그러한 동작이 예뻐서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서시의 그 아픈 모습을 따라해 보기로 하였다. 그러면 사람들이 서시처럼 자신을 칭찬할 것이라고 믿었다.
이튿날 동시는 정성껏 단장을 하고 다시 시장으로 나갔다. 그녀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 서시를 흉내내어 이마를 찌푸리고 가슴을 움켜쥐며 왔다 갔다 했다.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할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그녀는 시장을 어슬렁거렸지만 사람들은 아예 그녀를 피해버렸다. 동시에 질투심이 사람들의 인정을 더욱 받을 수 없게 만든 것이다. 누구에게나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절대 질투심이 자신의 그러한 장점마저 가리게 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은 즐거운 인생을 누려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실패로 인해 분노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지 마라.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삶의 제일 원칙이다. 감사할 줄 아는 것은 일종의 처세술인 동시에 생활의 지혜이기도 하다. 인생이 언제나 순조로울 수만은 없는 만큼 우리는 갖가지 실패와 원하지 않는 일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감사하는 마음은 단순한 심리적 위로나 현실에 대한 도피가 아니다. 감사의 마음은 삶을 노래하는 방법으로 인생에 대한 사랑과 희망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가슴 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한다면 초조하고 불안한 감정을 가라앉힐 수 있고 수많은 불만과 불행을 녹여버릴 수 있다. 감사하는 법을 배워라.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던 사람들에게 감사하라. 그들은 당신의 굳센 의지를 연마해 주었다. 당신을 기만한 사람들에게 감사하라. 그들은 당신의 식견을 넓혀주었다. 당신을 버린 사람들에게도 감사하라. 그들은 당신에게 자립을 가르쳐 주었다. 당신을 무너뜨린 사람에게도 감사하라. 그들은 당신의 능력을 키워주었다. 당신을 질책한 사람에게 감사하라. 그들은 당신의 지혜를 키워주었다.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라. 루스벨트 대통령의 집에 도둑이 들어 많은 물건을 훔쳐간 적이 있었다. 친구가 이 소식을 듣고 편지를 써서 너무 개의치 말 것을 당부했다. 루스벨트는 친구에게 보내는 답장에 이렇게 썼다. 친애하는 나의 친구, 위로편지 감사하네. 난 괜찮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네. 도적이 훔쳐간 것이 나의 물건들이지 나의 생명이 아니라는 것, 도적이 일부 물건만 가져갔지 전부를 가져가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가장 큰 행운은 도적질을 그가 했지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것이네. 도둑을 맞은 것은 누구에게나 재수없고 화나고 불행한 일이다. 그러나 루스벨트는 거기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를 찾아낸 것이다. 프랑스의 어느 작은 도시에서 한쪽 다리를 잃은 퇴직군인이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었다. 한 주민이 그를 보면서 참 불쌍한 사람이군. 설마 하느님께 다리 하나를 더 달라고 기도하는 건 아니겠지? 라고 혼잣말로 중얼거렸는데 이 말을 그 퇴직 군인이 들은 모양이었다. 그는 그 주민에게 난 다리를 하나를 더 달라고 기도하고 싶지 않소. 다만 다리 하나로 생활하는 법을 가르쳐 주기를 기도하고 있을 뿐이요. 라고 대답했다. 생활은 현실이다. 그 군인이 절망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이 모든 것을 잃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행운과 불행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존재할 뿐이다. 만약 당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들을 잃었을 때도 담담하게 받아들여라. 항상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다. 왜 하필 오늘 비가 오는 거야? 오늘은 재수없는 날이야. 지갑에 자전거까지 잃어버리다니. 휴, 주식이 또 떨어졌어. 이들은 세상의 즐거운 일, 기쁜 일은 영원히 한쪽에 밀어둔 채 항상 순조롭지 않은 일들만 입에 담는다. 그들에게는 시시각각 나쁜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그들은 스스로를 초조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괴롭힌다. 사실 이들의 불평불만은 어떤 엄청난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자질구레한 것들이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웃어 넘겨버린다. 세상에는 불가피한 것, 되돌릴 수 없는 것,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이 아주 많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보완할 수 있는 것이라면 최선을 다하고 그렇지 않는 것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착실히 해나가는 것이다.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들은 당연히 그것들을 가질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바로 이러한 생각들이 인생의 즐거움을 빼앗는다. 또 어떤 사람은 난 내 생활이 너무 싫어. 온통 싫은 것들 뿐이야. 반드시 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야 말겠어. 라고 말한다. 하지만 변화시켜야 할 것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이들의 태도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향유할 줄 모른다면 더 이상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없다. 설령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더라도 그들은 그것을 즐기는 법을 모른다. 우리는 종종 어떠한 것이 좋은 것인지에 대해 멋대로 정의한다. 그러나 현실은 언제나 그런 바람에 어긋나고 그로 인해 마음의 평온을 잃는다. 우리는 현재 자신의 상황이 순조롭든 역경에 처해 있든 그것이 가장 좋은 상태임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순조로울 때 감사할 수 있고 역경 속에서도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행운이다. 시골의 한 농부가 경운기를 몰고 가다가 다리에서 미끄러져 깊은 강물에 빠지고 말았다. 얼마 후 농부는 물에서 머리를 내밀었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다. 그런데 농부는 조금도 낙담한 표정을 짓지 않고 오히려 큰 소리로 껄껄 웃었다. 사람들은 농부가 놀라서 정신이상이 온 줄 알았다. 그에게 왜 그러느냐고 묻자 왜 웃느냐고요? 강물에 떨어졌는데도 난 살아있고 다친 곳도 없으니 웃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다. 이 세상에 살아있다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는 것이다. 그 옛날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렇게 말했다. 행복은 탁월성에 따른 영혼의 활동이라 하였다. 즉, 영혼이 일을 잘하는 것이다. 행복이란 그저 노는 것도 아니고 즐거움을 최대 누리는 것도 아니다. 자기 존재의 고유한 일을 탁월하게 수행해낼 때 인간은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